설탕 원료인 원당값이 안정세를 보이고 있지만 국내 설탕 가격은 요지부동인 모습입니다. 과자나 빵, 아이스크림과 같은 실생활과 밀접한 곳에 설탕이 쓰이고 있지만 제당업계가 설탕 가격 인하 계획이 없다고 선을 긋고 있는 만큼 가공식품 물가 안정도 당분간 어려울 거란 전망입니다. 보도에 유오성 기자입니다.
일 년 전과 비교해 대형마트 설탕 일 킬로그램의 가격은 평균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기후변화로 브라질과 태국, 인도 등에서 설탕의 원재료인 원당의 생산량이 줄면서 원당값이 치솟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근 삼 개월 사이 국제 원당값은 빠르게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유월 기준 국제 원당 평균 가격은 파운드당 십구 점 공이 센트로 일 년 전과 비교해 가격이 이십이 점 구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원재료값이 오른 것은 판매가에 반영됐지만 원재료값 하락은 아직 반영되지 않은 겁니다. 제당업계는 원달러 환율이 여전히 높은 데다 설탕 가격 하락이 시차를 두고 수입 단가에 반영되기 때문에 원재료값이 내려도 이를 판매가에 즉시 반영하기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국제 뭐 원단가나 원매가 이런 거 떨어지는 거랑 저희가 구매해서 그게 제품에 투입되는 시, 시차가 있다 보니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빵이나 과자, 아이스크림 등 설탕이 가공식품 전반에 두루 쓰이는 만큼 전문가들은 고통분담 차원에서 원가 절감을 통한 이익을 판매가에 녹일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국제 곡물 가격이 오르면 상품 가격이 즉각적으로 반영되는데 반해서 국제 곡물 가격이 내려갔을 때는 전혀 반영되지 않고 있어서 그 먹거리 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주요 요인이 된다.
이런 가운데 공정위는 제당 삼 사의 담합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공정위는 국내 시장 구십 퍼센트 이상을 과점 중인 제당 삼 사가 서로 짜고 설탕 가격을 일부러 상승시켰는지를 점검하고 불공정 행위에 엄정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한국경제TV 유호성입니다.